친정엄마가 위독한데 시어머니의 생신 요구에 남편이 하는 말이 충격입니다. 친정엄마가 위암 수술 후 육 개월 만에 다시 입원하셨습니다. 위암 삼 기인데 여러 전기로 전이가 되어 상황이 좋지 않다는 말을 듣고 저는 한 달 전부터 병원에서 숙식하며 엄마를 돌보고 있습니다. 남편도 초등학생 아이들 돌보고 퇴근 후 밥하고 청소까지 하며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. 시어머니는 이 상황 자체를 못마땅해 하셨습니다. 보름 전 시어머니가 전화를 하셨습니다.
얘, 내 생일날 어떡할 거야? 그날도 병원에 있을 거야?
어머니, 죄송해요. 올해는 생신상 차려드리기 힘들 것 같아요.
치.
그리고는 전화를 뚝 끊으셨습니다. 생신 하루 전날 시어머니 부재중 전화를 보고 전화드렸더니 받자마자 소리부터 지르셨습니다.
너 진짜 그까지 거기만 처박혀 있을 거야? 나와서 국이라도 한 솥 끓여놓고 가야지.
어머니, 엄마가 오늘 내일 하십니다. 그러자 시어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
네 엄마가 당장 죽는다더냐? 자식은 너 하나야? 하루 나와서 며느리 노릇 좀 하면 큰일 나?
그 말을 듣는 순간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. 한 시간 뒤 남편에게 전화가 왔습니다.
여보, 엄마 생신인데 음식 몇 가지만 해드리고 가면 안 될까?
뭐라고?
잠깐만이라도 엄마가 너무 서운해하셔.
저는 결국 울컥해서 말했습니다. 아가씨 보고 하라 하던지 당신이 하던지 아니면 나가서 먹던지 알아서 해. 친정 부모님이 위독하신데도 며느리 노릇이 먼저라고 말하는 게 맞을까요? 이럴 때 딸 노릇이 먼저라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